몸수가 무겁고 다리에다가 천근씩 천근만근 달아놓은 것 같고 가슴은 답답하시고 힘들고 어려웠어.
그래요.
아주 이렇게 몸뚱아리가 아파서 죽겠는데 너 용감하고 무식하고 용감하다. 7, 8년을 어떻게 버텼느냐. 그래 안 그래요?
네, 그래요.
7, 8년 동안 이러다 보니까 없는 병 빼놓고는 다 걸렸어. 아주 화병이고 이병 저병 아주 그냥 병원에 맨날 실려가도 병명은 없다고 하는데 아주 몸뚱아리 천근만 벼락치는 것 같고 머리가 빠개지는 것 같고 그래 안 그래?
네. 네, 그래요.
말로 표현을 못할 정도로 이러셨는데 오늘은 어쩐 일로 네가 이 정성 들였느냐?
네.
어? 아유 이것도 아주 무당인지 사당인지 때려치고서 보살인지 그냥 머리를 깎아버리는가 확 어디 호를 호를 혼자 도망갈 가볼까 비리비 생각 다 가졌어. 그래 안 그래?
그래요.
그저 남매 자손들이 그저 장가가고 손자났고 이러고 저러고 했으면은 악착같이 살아야 되는데 저것들 때문에 내가 못 간다고 말은 하지만서도 한편으로 생각하면 나도 한 번만 확 풀려갖고 이거저거 하고 싶어. 그래 안 그래?
그래요.
여기도 가서 대신 할머니라도 한 번 놀고 이런 거먼 소리 해갖고 돈도 받아서 여기 끼고 그러고 살아야지. 그래 안 그래?
네.
여기 앉아있는 우아가씨처럼 한복도 이쁘게 앉아갖고 TV나 받아가며 장구도 두들겨 보고 싶고 그래 안 그래?
그래요.
아우 20년 동안 했는데 아는 거라곤 별로 한 개도 없어.
<laughs> 한 개도 없어요. <laughs>
아유 그동안에 많이 공부한 거고 너 지금까지 20년 하고 살았다고 하더라도 내가 앞으로 30년 동안 아주 종종 걸어 먹어서 아주 그냥 뛸 듯이 날 듯이 여기 살아가게 도와줄까? 아유 얼마 전까지만 해도 무릎이 허리가 어깨가 가슴이 아이고 말로 표현을 못해.
네.
그래 안 그래?
네, 그래요.
오늘부터 좀 잘 되게 도와줄까?
네.
아유 세상에나 생각이 많다. 얘들을 미리 돈 주고 밥을 잔뜩 먹여놔서 그러니까 박자가 지지고 먹고 지들 마음대로야. 얘는 얘대로 쟤는 쟤대로 나이 먹은 애 어린 애 할 것도 없어 그냥. 아휴 네가 하도 좋은 피리 닐릴 낑깡이 뭐 띠띠를 띠띠를 하는 건 또 이 피리는 부르지도 말라며 시끄럽다고. 그래 안 그래?
네. 네, 그랬어요.
요즘에 와갖고서 그냥 피리 부르고 아쟁 부르고 가야금 듣고 별지랄 다 하는데 옛날에 그런 게 있었는지 궁금하고.
없어요. 네.
우리 기자님 옥보살님 치시는 기자님 내가 담은 시가중으로 신액이 들어서 애들도 자손들도 안 좋고 이러고 저런 거 한 것도 걷어들이고 산문 열어 대수문 열어 문씨는 가중으로 세씨는 한 쌍으로 우리 기자님 잘 불리게 도와주고 답답한 거 걷었지마 왔으나.